안녕하십니까. 호크마티비 심승규 목사입니다. 오늘의 신앙칼럼 주제는 믿음의 도, 믿음의 도입니다. 먼저 관련된 성경 구절 한 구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유다서 1장 3절입니다. 사랑하는 자들아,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라. 아멘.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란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로 말미암는 구원의 도리를 말합니다. 도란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 그 믿음의 줄거리를 말하는 것이지요. 그 줄거리 중에 핵심은 피입니다. 피는 생명이고 피 없이 살 수 있는 생명체가 이 세상에 단 하나도 없다는 사실은 불신자들도 잘 알고 있는 상식입니다. 그러면 기독교에서 왜 예수 십자가의 피를 구원으로 생각하는가? 그 이유를 성도들도 잘 모르고 세상 사람들은 더더욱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 때문입니다. 때가 되매 하나님께서 죽음의 사자를 애굽에 보내셔서 애굽 사람들을 치실 때에 거기에 함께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만큼은 그 죽음에서 살아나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. 그 방법이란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집안 문설주에 바르는 것이었습니다. 그러면 죽음의 사자가 내려왔을 때에 그 피를 보는 집마다 패싱하도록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던 겁니다. 그래서 그 피를 바른 집안 사람들은 그 죽음으로부터 모두 살아났습니다. 그 살아난 날을 절기로 지키는데 히브리어로 페사흐, 뛰어넘다, 그리고 영어로는 Passover, 한글로는 유월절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고 흘리신 피가 유월절에 죄 없이 죽어 희생당했던 어린 양의 피와 상징적으로 같다는 겁니다. 그 피가 이스라엘을 죽음에서 살렸듯이 지금도 그리스도의 피는 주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뿌려져서 죽음의 사자를 넘게 함으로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구원의 효력을 발생시킨다는 겁니다. 이 사실을 믿는 것을 믿음의 도리라고 하고 구원의 도리라고 말합니다. 이 도는 예수님 시대에 끝난 것이 아니고 현재에도 또 앞으로도 유효합니다.
죽음의 사자는 여전히 우리 주변을 맴돌고 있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살았듯이 불신자들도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리스도의 피를 마음에 뿌려주신다는 겁니다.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가 우리 마음에 뿌려질 때 그 피 때문에 죽음이 면제되고 패싱되고 구원이 되어서 생명이고 영원이 됩니다. 저와 여러분들 예수 십자가에도 그 도를 믿어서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